황영웅, 이 이름은 이제 트로트계에서만이 아니라 국제음악시장에서도 화려한 반짝임을 발산하는 별로 자리 잡았습니다. 미스터트롯의 무대를 넘어 황영웅은 YG엔터테인먼트의 회장과의 전략적인 동맹을 통해 국제적인 콘서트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의 컴백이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콘서트 투어는 황영웅에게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해외 음악 시장으로의 본격적인 진출이라는 새로운 장을 열어주었습니다. 그의 귀국 소식과 함께 인천공항에는 아침 일찍부터 그를 축하하기 위해 모인 수많은 팬들과 선배 가수들 그리고 기자들로 북적였습니다. 특히 남진 선배가 전달한 예쁜 꽃다발은 황영웅의 성공이 단순히 개인의 영광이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성공임을 상징하는 듯했습니다. 이러한 황영웅의 성공 여정을 담은 다큐멘터리 제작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KBS는 황영웅의 음악적 여정과 그가 한국 트로트에 끼친 영향을 조명할 다큐멘터리를 제작할 계획이며 이는 올해 말에 시청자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또한 미스터트롯의 무대에서 각자의 도전과 성장의 이야기를 가진 참가자들의 후일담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48세의 나이의 아나운서이자 중년의 마성 김용필은 오디션 참가 사실을 가족에게조차 말하지 못했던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유했습니다. 트롯의 신세계에 발을 들인 그의 결정은 결국 가족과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으며 그의 음악 여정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트롯대리 이하준과 마커스 강, 송민준, 안성훈 등 젊은 트로트 가수들의 이야기도 눈길을 끕니다. 이들은 각자의 독특한 목소리와 스타일로 트로트계의 새로운 색깔을 더하며 황영웅과 함께 한국 음악계의 미래를 밝게 만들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의 트로트 가수들이 겪는 어려움과 성공, 그리고 그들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